하하하하. 파이코인 전도사, 행복 전도사, 울산시청 아저씨 일꾼 딱봐도 해봅니다. 일어나서 샤워하고 깔끔하게 에, 어, 서, 서칭을 하고 있는 사이에 어, 삼천오백억 불이 저기 유튜브에 떴더라고요. 뭔가, 뭔가 하고 들어봤더니 미국이 자기들이 원하는 어, 통장으로 삼천오백 달러를 입금하라는, 그래야지 관세 폭탄을 안 때리겠다는 황당무계한 어처구니 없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이 일을 어떻게 하죠? 트럼프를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진짜 그 미군 철수 시키고 중국하고 이때 경제 강화를 시킨다면 오히려 우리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 위, 그 위기, 위기를 기회로 삼는 걸 말하죠. 전화위복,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미국이 너무 강하게 나오는데요. 이상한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슨 속뜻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열네 분인데 좋아요 한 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에 화면은 PiWorldBank, 어, 제가 이제 공식적으로 사용할 웹 앱입니다. 지금, 어, 평점이 사 점 팔 점, staking은 삼천칠백삼십구 개 정도로 staking을 받았습니다. 오늘 현재 샌프란시스코 시간은, 어, 한 시 사십 분, 오후 한 시 사십 분입니다. 아직 한 열, 한 몇 시간을, 스물, 스물한 시간을 더, 스물한 시간이 더 이상, 어, 미국은 그 샌프란시스코는 샘, 저기 파이 네트워크의 본사가 있는 샌프란시스코는 아홉 시가 됩니다. 아홉 시부터 업무를 시작한다면, 어, 스물한 시간 후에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몇 시죠? 거의 뭐 이십사 시간 하루를 기다려야지. 내일, 오늘이 지금, 어, 내일 새벽이 되겠네요. 내일 새벽이 되겠네요. 내일 새벽에, 어, 저도 일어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간 엄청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준비했고, 그래서 마무리 짓고 지출하였습니다. One click 자동으로 아이콘까지 생성되고, 어, payment, 결제, 송금, 음, 그 다음에, 어, 리워드, 어, 유비아이, 기초, 기본소득, 그 다음에 고객센터까지 구현되는 그러한, 어, 자동 작동이 되는 one click, one click 서비스가 일어났기 때문에 내일, 어, 빠르면 내일 새벽에, 어, 새벽 한 두세 시에, 어, 제가 testnet에서 mainnet으로 옮겨지리라 생각합니다. 반드시 그래 돼야 하고요. 왜냐하면 그에 대한 노력과 또, 어, 앱의 완성도를 봤을 때 반드시, 어, 넘으리라 mainnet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일곱 분 보고 계신데 좋아요 아무도 안 누르시네요. 일곱 분 좋아요 좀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죠. 내일이면, 내일 모레면 저 시간으로, 샌프란시스코 시간으로 내일 모레면 어, mainnet이 됩니다. mainnet이 아니고 그 경, 도메, 파이 도메인 경매가 시작됩니다. 그것도 이제 내일 일 일 새벽 두 시가 되겠죠. 새벽 두 시 정도에 도메인이 시작됩니다. 대기업들은 자기의 디지털 주소를 놓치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쓸, 쓸 테고, 그러면 파이코인이 수십만 개씩 필요합니다. 그러게 되면 파이코인은 또 다른 어, 상장 폐지가 될 테고, 또 다른 거래처가 생겨서 아니면 자체 거래소에서 단가가 매기, 매겨, 매겨질 걸로 봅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하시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내년 유월까지 지십이 가야 합니다. 가는데 가는 방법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짠하고 가야 됩니다. 이십 개국이 한꺼번에 어, 지십이를 선언해버리면 그 선진국과 인도, 중국, 베트남, 그, 그 다음에 그 뭐 나이지리아 이런 국가가 합쳐서 짠하고 선언을 해버리면, 지십일 선언을 해버리면 다른 개도국, 중진국, 후진국 다 따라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역 대금을 파이로, 파이코인으로 결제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파이를 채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야지만이 파이가, 어, 파이로 서민이, 노동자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렇지 않고 백 불, 이백 불 가다가는 수익분들한테 다 뺏기고 맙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파이 월드뱅크를 소개하는 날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마치고요. 제가 어, 또 다른 주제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laughs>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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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봐도 혜공. 조금만, 좀 보세요.
지금 어, 인사까지 했는데 어, 이, 이 홈페이지를 이 지금 현재 제 그 PiWorldBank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 조금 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보내고 있습니다. 어, 공식 웹, 앱은 PiWorldBank 피더블유비고 접속 그 유알엘은 파이, 파이, 파이다 슬래시 슬래시 파이월드뱅크이고 브랜드, 브랜드는 파이 글로벌 디지털 은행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testnet인데 mainnet 심사 전환 중입니다. 내일이 새벽에, 내일 새벽 한 두세 시가 되면, 어, 현지 시간 아침 아홉 시가 됩니다. 아침 아홉 시가 되면 심사에 들어가고 바로, 어, 바로 mainnet으로 전환되지 않겠냐 생각하고 있습니다. 워낙 열심히 했고 또 심사원들이 예, 저 할 만큼 바로 그 저기 어, mainnet으로 등재할 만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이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원클릭 서비스로 모든 것이 되는, 펼쳐지는, 또 구현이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통과되리라 예상됩니다. 어, 아직도 아홉 명이 보고 계시네요. 네 명으로 줄어드는데요. 저희 웹페이지를 열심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삼천칠백삼십구 개의 staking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자는 삼십일 점 연 이자, 연이율 삼십일 점 사 퍼센트 굉장합니다. 시뮬레이션 했더니 천 개를 맡기면 약 삼십일, 삼십일, 천 개를 삼십 일 맡겼더니 약 삼십일 개의 이자가 생기는 그러한 지금 형국입니다. 땅 짚고 헤엄치기죠. 저만큼 많이 주는, 이자를 많이 주는 웹앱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참여 많이 해주십시오. 어, 그 비록 지금은 testnet, testnet이지만, testnet 앱이지만 내일 두 시가 되면 바로 공식적으로, 음, 공식적으로 mainnet 앱이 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예치하십시오. 예치하시면 삼십일 점 사 퍼센트의 어, 이자를 드립니다. 연 삼십일 점 사 퍼센트. 거기서 더 어려우신 분들은 애가 요청하는, 어, 서류를 내면 좀 더 이율을 올려드리는 그런 지금 보관도 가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한 분 누르셨네요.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총 여섯 분, 아홉 분이 보고 계신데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십오 분이 되면 제가 생방을 종료하겠습니다. 생방 종료하고, 어, 다른 주제로, 근데 계속 한 이십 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왜냐하면 저기 지금 저희, 저희 하시는, 아, 저기 생방을 보시는 분이 일곱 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어, 좀 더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파이는 지금 도메인 경매가 삼십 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한 십이월, 시월 일일 두 시, 세 시에 시작됩니다. 도메인 경매가 이제 마지막 이십사 시간 남겨두게 되는 거죠. 삼십일 일. 그러면 대기업은 수십만 개의 파이가 필요할 테고, 어, 그 단가는 시장을 뛰어넘는, 어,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단가가 올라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며칠 안 있어 이십 개국에서 동시에 지씨비를 선언해버리면 올해 안에 지씨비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안에 지씨비 갈 수도 있습니다. 어, 십이월, 시월 이일 날은 또 싱가포르에서, 어, 이공사구 토큰 싱가포르 서밋에서 싱다판 여사가 연사를 나서서 파이코인에 대해서 알리고, 파이코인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또 케이와이씨는 어떻게 되는지, 또 open mainnet은 어떻게 되는지, 예, 또 앱은 지금 어느 정도 개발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모두 소개될 예정입니다. 저도 생방을 웬만하면 시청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몇 시가 될지 모르겠지만 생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명이나 들어오셨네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PiWorldBank 저희 그 웹 앱입니다. 파이가 들어가는 것을 허락지 않는데, 허락지 않는다고 제가 가서 월드, 월드 파이뱅크로 바꿨더니 파이 월드뱅크로 오히려 띄워주시더라고요. 본사에 감사하고요. PiWorldBank 잘 쓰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직 끝낼라 해도 끝낼 수가 없네요. 열두 분이 보고 계십니다. 아까 전에 스물아홉 분까지 최대 올라갔습니다. 음, 열 분 보고 계시네요. 제가 뭐 한 세네 분으로 이제 앉으면, 음, 생방을 종료하려 했더니 계속 열 분 이상이 보고 계십니다. 댓글 좀 남겨주시고, 열일곱 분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열일곱 분. 저희 공식 웹 앱은 PiWorldBank 피더블유비입니다. 앞으로 세계를 누빌, 음, 아, 세계를 누빌 월드 파이 월드뱅크입니다. 열일곱 분 보고 계십니다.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좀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홉 분은 내려왔고요.
미카법, 지네, 지니, Genius Act, Act, Act법, 가상 디지털 기본법, 일본에도 무슨 법이 있죠. 모두가, 모든 것이 파이를 위해서 퍼즐이 하나씩 하나씩 맞춰 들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파이가 어, 화폐혁명을 일으켜야지만이 미국도 부채에서 살아남고 전 세계가 공동화폐로 서는 그런 안정적인 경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 실질적인 소외되었던 많은 사람들이 수면으로, 수면 위로 올라오는 그러한 상태가 됩니다. 그럼 경제가 더 활성화되고 유통량도 많아질 거고 또 파이는 그만큼 또 수요가 더 많아질 겁니다. 파이에 투자하십시오. 투자하라는 말보다 파이를 채굴하십시오. 채굴하시면 칭다판 여사는 백세에서 파이코인 열 개만 있어도 평생을 사, 먹고 살게 할 수 있다, 해줄 수 있다고 말씀, 말씀하셨습니다. 사억이 간다면 열 개면 사십억이죠. 사십억이면 인생을 편안히 살 수가 있죠. 그렇다고 채굴 안 하고 있나요? 하루에 최소한 영 점 오 개는 지금 채굴하더라도 영 점 오 개는 채굴됩니다. 채굴되면 영 점 오 개는 채굴됩니다. 뭐 하나 호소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지금 국정원에서 가져간 내 코인 이만 오천 개 이상을 빨리 돌려줬으면 하는 게 저희 큰 바람이고요. 또 어, 해카톤에서 우승해서 칠만 오천 개를 저기 세계의 그 노동자, 장애우, 소상공인, 서민, 실업자, 직장인, 직장을 못 찾는 청년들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칠만 오천 개는요. 제가 이자를 올려드려서 특히 <clears throat> 어떤 그 채무, 채무관계 서류나 현재 통장 잔액이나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가 모두 심사해서 이를 그런 분들에게는 더 올려주는 그러한 음, 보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찍으려 했는데 왜 이렇게 시청자분이, 시청자분이 자꾸 많아지죠? 지금 열 명입니다. 열 명. 열두 명 올라섰습니다. 새벽 다섯 시 오십구 분입니다. 여섯 시입니다. 안 주무시고 뭐, 뭐 하시는 겁니까, 다들? <laughs> 아, 예, 이러다 한 시간 가겠는데요. 뭐 다섯 분 이하로 떨어지면 할라 했는데 지금 열두 분이니까 이거 뭐 생방을 안 할 수도 없고, 예, 다시 여섯 명으로 떨어졌네요. 자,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 그만 찍어야지 이게 쇼트, 어, 동영상이 되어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자, 이어서 계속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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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봐도 혜공.